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월에 실시된 고이 학력평가 국어 독서 거시경제론에 대한 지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장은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지 않는 불균형이 발생할 경우 가격 변화에 의해 균형을 회복한다. 예를 들어 시장에서 초과 공급이 발생하면 가격 하락으로 수요량이 늘고 공급량이 줄면서 균형이 회복된다. 가격을 변화시켜 균형을 회복하는 예시를 들고 있죠. 이를 통해서 반대로 초과 수요가 발생하면 가격을 올리고 이로 인해 수요량이 줄고 공급량이 늘면서 균형이 회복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가격 조정 기능과 관련하여 거시경제학에서는 시간대를 단기와 장기로 구분한다. 단기는 가격 조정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시장 불균형이 지속되는 시간대를 말하고, 장기는 신축적 가격 조정에 의해 시장 균형이 달성되는 시간대를 말합니다. 그런데 단기의 지속시간, 즉 시장 불균형이 발생한 이후 다시 균형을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에 대해 서로 다른 입장들이 존재해왔다. 이후 이 서로 다른 입장이 무엇인지가 나오겠죠. 그 첫 번째 입장은 바로 고전학파의 입장입니다. 고전학파는 시장의 가격은 신축적인 조정에 의해 항상 균형을 달성한다고 보았다. 이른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시장의 자기조정 능력을 신뢰하는 입장으로 이에 따르면 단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 보이지 않는 손은 시장경제의 암묵적인 자율작동 원리를 의미합니다. 즉 정부의 개입이 필요 없다고 보는 입장이죠. 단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한 이유는 고전학파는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지 않는 시장 불균형이 발생하면 신축적인 조정에 의해 곧바로 균형이 달성된다고 보았죠. 따라서 시장 불균형이 지속되는 시간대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전학파는 호황이나 불황이 나타내는 경기 변동 현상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케인즈는 고전학파의 주장과 달리 장기에는 가격이 신축적이지만 단기에는 경직적이라고 생각했다. 케인즈가 바로 두 번째 관점에 해당하죠. 고전학파는 단기의 존재 여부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케인즈는 단기가 있다고 본 거죠. 또한 고전학파는 경기 변동 현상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케인즈는 가격 경직성이 심할수록 소비나 투자 등 총수요가 변동할 때 극심한 경기 변동 현상이 유발된다고 보았습니다. 즉 경기 변동 현상이 발생한다고 본 거예요. 이러한 케인즈의 주장은 케인즈 학파에 의해 발전되는데, 케인즈 학파는 재정정책이나 통화정책 등 경기 안정화 정책을 통해 경제의 총수요를 관리함으로써 경기 변동을 조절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가격 경직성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보이는 손을 통해 시장의 균형이 회복될 수 있다고 본 것이다. 앞서 고전학파는 보이지 않는 손을 신뢰하는 입장이었는데 케인즈 학파는 그 반대인 보이는 손, 즉 정부의 개입을 통해서 시장의, 시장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다고 보는 입장인 거죠. 거시계량 모형이 개발되어 경기 예측과 정책 효과 분석에 이용됨에 따라 케인즈 학파는 정책을 통해 경기 변동을 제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 그러나 케인즈 학파는 이후 여러 비판에 직면했다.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 새 고전학파는 케인즈 학파의 거시계량 모형에 오류가 있음을 지적했어요. 앞서 봤듯이 이 모형은 경기 예측과 정책 효과 분석에 이용된 모형이었죠. 이 모형은 거시경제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를 가정한 방정식으로 구성되는데 이 방정식의 계수가 과거의 자료를 통해 통계적인 방법으로 추정되었다는 점을 오류로 지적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정보가 전해지면 경제 주체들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정보에 추가된 정보를 반영하여 합리적으로 기대를 형성하고 이에 따라 반응을 바꾸므로 방정식의 계수 또는 방정식 자체가 바뀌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 점을 비판하면서 경제 주체의 합리적 선택에 대한 미시적 분석을 바탕으로 거시경제 현상을 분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새 고전학파는 시장 불균형이 발생한 경우 가격이 조정되는 속도는 매우 빠르다는 고전학파의 전제를 유지하면서 경기 변동을 균형 자체가 변화하는 현상으로 분석했어요. 그리고 총수요 변동이 아닌 기술 변화가 지속적인 경기 변동을 유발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전학파는 경기 변동 현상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았는데 새 고전학파는 경기 변동 현상의 존재를 인정했어요. 단 총수요 변동이 아니라 기술 변화로 인해서 경기 변동이 생긴다고 본 거죠. 새 고전학파가 바로 시장의 가격 조정 기능 및 속도에 대한 세 번째 관점이고 이후 네 번째 관점이 나옵니다. 새 케인즈 학파예요. 이러한 새 고전학파의 비판에 대응해서 케인즈 학파는 경제주체의 합리적 선택을 미시적으로 분석하는 새 고전학파의 방법론을 받아들여서 새 케인즈 학파로 발전합니다. 하지만 새 케인즈 학파는 경제 주체들이 합리적 선택을 한 결과로 가격 경직성이 나타난다고 설명함으로써 경제 주체들이 합리적으로 기대를 형성하더라도 가격 경직성으로 인해 경기 변동이 발생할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가격 경직성의 근거로 메뉴 비용 이론과 효율 임금 이론을 제시했어요. 메뉴 비용이란 기업이 가격을 변화시킬 때 발생하는 유무형의 비용을 지칭하며 이 이론에 따르면 기업은 제품 가격을 변화시킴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득과 메뉴 비용을 비교하여 가격을 변화시키며 이에 따라 제품 시장의 가격 경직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효율 임금은 노동자의 생산성을 유도하는 임금을 말하는데 이 이론은 노동자의 생산성이 임금을 결정한다는 전통적인 임금 이론과 달리 임금이 높을수록 노동자의 생산성이 높아진다고 주장했어요. 즉 전통적인 임금 이론은 생산성이 임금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고 효율 임금 이론은 임금이 생산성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이와 같이 새 케인즈 학파는 케인즈 학파가 임의로 가정하였던 가격 경직성의 근거를 입증하는 데 주력하면서 총수요 관리 정책은 여전히 효과를 갖는다고 주장하였다.
총수요 관리 정책이 바로 앞서 나왔던 케인즈 학파가 생각한 시장 불균형을 회복하는 방법으로 재정정책이나 통화정책 등의 경기 안정화 정책에 해당하는 거죠. 이렇게 시장의 가격 조정 기능 및 속도에 대한 관점들이 나왔었어요. 각 학파 간의 관점이 나왔죠. 따라서 주제는 학파 간의 논쟁을 통해 발전해온 거시경제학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거시경제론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